그 포백 라인이 주전 선수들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오늘 경기 반드시 잡겠다라는 이상윤 감독의 그런 어, 라인업이 어, 그런 각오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타이밍 좋게 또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남에프씨입니다. 전상욱 골키퍼, 박진포, 윤영선, 임채민, 김철우, 김태환, 정선호, 김평래, 이종훈, 곽혜성, 김동섭 선수가 나왔습니다. 오른쪽에서 잡아냈습니다. 임선영, 다시 이종민 돌려놓습니다. 치고 들어가면서 왼발 슈팅!
슈팅!
정면입니다. 김민수의 왼발 슈팅.
자, 광주 입장에서는 최선을 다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왼쪽으로 돌려놨습니다.
자, 이 부분까지는 잘 올라가거든요. 자, 마지막이에요.
크로스 김민수가 올려줍니다.
자, 찬스예요.
잡아주고 슈팅! 막아내는 전상욱입니다.
자, 전상욱 선수 지금 음, 끝까지 넘어지지 않으면서 어, 잘 세이브를 해줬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기싸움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아, 축구에서는 굉장히 더 중요하기 때문에 자, 슈팅!
자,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슈팅! 오, 막아냅니다. 전상욱.
자, 김호남 선수였는데 자, 김호남 선수 역시 저 오른쪽에 왼쪽에서
체력적 좀 부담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슈팅!
슈팅!
막아냅니다. 어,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 여름이 과감한 선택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굉장히 스트라이킹이 좋았어요.
김태환 머리로 받습니다.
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어, 사이로 연결됐죠.
자, 김동섭 슈팅!
김동섭! 김동섭! 반대편 슈팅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선제골 뽑아내는 성남에프씨입니다.
자, 정선호죠?
아, 이번에 김태환, 김동섭으로 연결되는 라인이 공격을 풀어줬고 정선호가 결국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지금 상황 설명드리면 김동섭 선수가 밑에까지 내려와 주면서 공중볼 경합을 해줬고 그 헤딩볼을 세컨볼을 김태환 선수가 받아줬고 다시 김동섭 선수에게 크로스를 올리면서 뛰어 또 아까 전반 초반 중반에도 나왔던 장면이었거든요.
김동섭에게. 그렇죠.
이 장면이
지금도 킥이 굉장히 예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측면 다시 크로스 올라옵니다. 김동섭 쪽 슈팅!
김동섭! 자, 김동섭 선수 자, 크로스까지 잘 이어받았지만 아, 발에 제대로 맞지 않으면서 강력한 슈팅으로 연결되진 않았네요.
붙여줍니다. 김동섭 쪽 한번 바운드가 됐고 다시 헤딩.
자, 세컨 볼 조심해야죠.
헤딩 경합 김동섭의 머리에 맞았습니다.
자, 찬스예요.
김태환 막아냅니다. 다시 가슴으로 받고 골라인 부근까지 쫓아갑니다.
자, 곽혜성. 자, 골라인 아웃이죠.
야, 제종현 선수의 좋은 선방이었습니다.
네, 최종현 선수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으면서
성남이 아쉽게 또 승점을 가져가지 못했고요. 파비우입니다.
자, 파비우 선수 잘 벗겨냈고요.
파비우 밀어줬습니다. 페널티박스 바깥쪽에서 왼발 슈팅.
슈팅!
임선영의 슈팅이었는데 약했습니다.
자, 임선영 선수 좀 약간 급했어요. 이 세 선수의 별명이 자, 지금 패스 투입 잘 됐고요.
어, 뒷공간 열렸습니다. 자, 임선영의 패스였고, 아, 여기서 크로스가 조금 아쉽네요.
자, 아, 이, 네, 광주 입장에서는 너무 아쉬운 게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이종민 선수의 크로스인데요.
자, 이런 상황이에요.
빠져나와서 논스톱 패스인데요. 임선영.
자, 빠르게 서포트 해줘야죠. 광주 입장에서는.
네, 페널티박스 바깥쪽입니다. 임선영.
자, 임채민 선수가 수비를 굉장히 잘해주네요. 파울 내지 않으면서.
네, 아, 자, 임선영 돌아섰습니다. 다시 지켜내고 임선영 정면에서 크로스 파비오, 파비오 슈팅 들어갑니다.
자, 임선영 슈팅 들어왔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을 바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프리킥입니다. 거리가 좀 있습니다. 오른발 슈팅!
슈팅!
오, 살짝 벗어납니다.
자, 임채민 선수였는데, 자,
임채민인가요? 아, <laughs> 박진포, 박진포 다시 붙여줍니다. 헤딩! 김동희, 김동희, 김동희입니다.
김동희 들어갔어요!
김동희 들어갑니다.
김동희!
김동희 득점해냅니다.
김동희 골 넣었습니다!
이 대 일 앞서 나가는 성남에프씨입니다.
자, 김동희 선수. 와, 정말 멋있는 골 지금. 와, 정말 이분 칭찬해주고 싶네요. 지금 그렇습니다.
사실 쉽지 않은 상황이었거든요.
성남의 센터백과 체구가 백육십구밖에 안 되거든요. 경합을 계속해주면서 몸싸움에, 이, 몸싸움에서 이겨주면서, 자, 골키퍼의 방향을 보면서 정확하게 골대 구석으로.
어, 온사이드인가요?
자, 온사이드예요.
온사이드입니다. 자, 태클 막아냈습니다.
자, 지금 태클 좋았죠.
어, 지금 손에 맞았다는 판정이죠.
자, 페널티킥이에요.
페널티킥이 선언됩니다. 휘슬 울렸고, 자, 이제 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종민 슈팅 막아냅니다.
막았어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전상욱이 막았습니다.
전상욱! 전상욱!
전상욱의 선방.
자, 지금
자, 전상욱이 선방 이후에 문전 쇄도하는 과정에서 충돌이 있었고 다시 잡아두고 직접 치고 들어갑니다. 곽혜성 찔러줍니다. 황의조 쪽, 황의조 슈팅 골대 맞습니다.
황의조 슈팅!
황의조의 슈팅이 니어 포스트 크로스바를 강타했습니다.
자, 황의조 선수 슈팅 좋았고요. 아, 굉장히 날카로운 슈팅. 각이 없었는데, 아,
아, 경기 종료됐습니다. 성남대 광주의 이천십사 하나은행 에프에이컵 십육 강 성남이 승리하면서 팔 강에 진출하게 됐습니다.